아주 옛날 옛적에 커다란 봄 세 마리가 이 땅의 왕이 되기 위해 싸우는디 어구한 날 사오대니 지 친구들이 합의를 보니 매운 음식을 잘 먹는 놈이 왕이 되는 건 어떤가? 아이고 이걸 어쩌나. 어차피 고양이여가 아니더냐.
그러면 가볼까?
스파이시는 두 명에서 여섯 명까지 할 수 있는 카드 게임입니다. 각자 여섯 장의 카드를 가져와서 시작합니다. 카드에는 호랑이들이 선택한 고추, 고추냉이, 후추 이렇게 세 가지의 스파이시가 있습니다. 각 카드들은 일부터 십까지의 매운 단계가 있습니다. 자신의 차례에 카드 한 장을 뒷면으로 내면서 스파이시의 종류와 숫자를 말합니다. 다음 사람은 카드를 뒤집어서 그 위에 쌓아갑니다. 새로 쌓는 카드는 앞사람의 카드와 같은 스파이시면서 더 높은 숫자의 카드여야 합니다. 또는 카드를 한 장 뽑고 차례를 넘길 수도 있습니다. 이게 다일까요? 아니죠. 여러분은 언제든 거짓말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다른 사람들도 똑같이 거짓말을 할 수 있고 여러분의 거짓말을 잡아낼 수 있다는 걸 명심하세요. 순서에 상관없이 언제든지 도전할 수 있습니다. 두뇌를 풀가동하여 상대방의 스파이시 혹은 숫자에 도전해보세요. 도전에 성공하면 지금까지 쌓인 카드 더미를 가져와서 자신의 앞에 쌓아둡니다. 이 카드들은 게임이 끝날 때 점수가 됩니다. 주의 깊게 게임하지 않으면 상대에게 속을 수 있습니다. 의심을 할 수는 있지만 스파이시와 숫자 중 어느 것을 속였는지 정확히 지적해야 합니다. 의심이 틀렸다면 상대방이 도전에 승리한 것이 됩니다. 자신의 손에서 마지막 카드를 내려놓는 데 성공했다면 십 점짜리 트로피를 받아갑니다. 이렇게 트로피 두 개를 얻는 즉시 게임에서 승리합니다. 아니면 모든 트로피가 수여되거나 게임 종료 카드가 공개될 때 게임이 끝납니다. 가장 많은 점수를 얻은 플레이어가 최종 우승자가 됩니다. 더 다양한 게임을 즐기고 싶다면 최대 여섯 장의 빨간색 카드를 추가하여 확장 룰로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. 와일드 카드는 스파이시나 숫자 둘 중 하나에만 적용되므로 신중하게 사용하세요. 모든 호랑이들을 제치고 이 블러핑 게임의 최강자가 되어봅시다. 송곳니와 신경을 날카롭게 세우고 여러분의 매서운 맛을 보여주세요.